안녕하세요, Ruxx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바로 래프트입니다. 장르는 생존 건축이고 스팀 태그는 오픈 월드 생존 제작입니다. 2016년 12월에 베타 버전을 발매하였고 현재까지도 얼리 액세스를 유지 중입니다. 스팀 평가는 현재 매우 긍정적을 유지 중이며 시스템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격은 현재 스팀에서 21,000원이고 세일가는 최저 14,070원입니다. 물론 정발을 하면 정가가 오르는 건 당연한 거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찜을 해놓으셨다가 이때를 기다리셔서 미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일은 보통 4개월에 한 번씩 하는 주기를 보여주고 있으며 세일 초반에 비해 요즘은 한 번 세일을 하면 최저가인 14,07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글화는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료를 조사하던 중 한글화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한 글을 봤는데 아마도 예전 글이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플레이하면서 문제점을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플랫폼은 윈도우, macOS, 그리고 리눅스입니다. 비디오 게임기에는 아직 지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게임은 할 일이 엄청 많습니다. 바다에서 물품들을 건지고 물과 식량도 만들어줘야 되고 주기적으로 뗏목을 공격하는 상어도 쫓아줘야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테크 트리를 올리면서 뗏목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섬을 방문해서 바다에서는 구할 수 없는 물품들도 얻어줘야 됩니다. 첫 번째 장점은 아직 얼리 액세스라는 점입니다. 발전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정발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정도의 업데이트량을 내놓는 걸 보니 정발 때는 전혀 다른 게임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처음 나왔을 때와 비교한 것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멀티플레이입니다. 요즘 웬만한 생존 게임들은 멀티플레이를 지원하는데 이 게임은 무려 최대 인원이 20명입니다. 물론 같이 할 친구가 20명. 세 번째 장점은 창작 가능성이 무한대입니다. 이 게임의 고인물들은 뗏목이 아닌 본인만의 무언가를 만들면서 이 게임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대형선, 마을 등등 창작 모드를 이용하거나 생존 모드에서 재료만 있다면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조작법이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무슨 게임을 하든 조작이 어려운 건 아무래도 진입장벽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 게임은 조작법이 어렵지 않아서 남녀노소 불문하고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조작키 변경을 할 수 있어서 본인의 입맛대로 바꿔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점은 첫 번째 장점과 마찬가지로 얼리 액세스란 점입니다. 나온 지 거의 5년이 다 되어 가는데 아직 얼리 액세스입니다. 처음에 비해 많은 발전을 하였지만 얼리 액세스라서 그런지 후반 컨텐츠가 아직 모자랍니다. 물론 제작사가 인디게임 개발사라서 업데이트 텀이 좀 길어서이기도 합니다.
초반에 바쁜 거는 다른 게임과 마찬가지이나 후반에는 생존에 익숙해져 흥미가 떨어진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갈증, 허기, 그리고 위험 요소인 상어를 제압할 수 있는 정도가 되면 할 일이 확연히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평화로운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만 적용될 것 같습니다. 초반이 평화롭다면 후반에는 긴장 요소가 상어 이외에도 어두운 시점 처리, 그리고 섬에서 나오는 적대적인 생명체들이 있어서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를 줍니다. 구매 전 평화로운 화면만 나오던 영상을 보고 구매하실 거라면 이런 점도 있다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세 번째는 아직 버그들이 좀 있습니다. 모든 개발사들의 영원한 숙제인 버그들이 게임에 아직 남아있긴 한데 게임을 못할 정도의 치명적인 버그가 아니니 개발사가 언젠가 해결해 주겠지라는 마인드로 기다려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최적화입니다. 많은 최적화를 진행하였지만 자료를 찾는 도중 배가 커지면 커질수록 프레임이 버티지를 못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원활히 게임을 하려면 배를 적당히 만들거나 컴퓨터를 최신 사양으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게임의 몇몇 단점들은 소수의 유저들한테만 적용되는 것이기도 하고 직접 플레이해본 유저들의 평을 보면 대체적으로 긍정적입니다. 얼리 액세스가 5년차인 래프트는 발전 가능성이 아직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많은 컨텐츠를 바라는 분들께는 아직 부족한 게임이지만 개발사가 인디 개발사라는 점을 고려해서 인내심을 갖고 플레이하실 분이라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게임의 버전은 예전 거지만 데모 버전이 존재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걸 먼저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거나 이 영상을 통해 래프트를 알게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Rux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